최태원 SK그룹 회장과 아트센터 나비 관장 노소영 사이의 이혼소송에 대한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 판결인데요. 1심에서는 최 회장이 노관장한테 위자료 1억 원 그리고 재산분할로 665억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왔었죠. 그런데 2심에서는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인정됐어요. 위자료 20억 원, 재산분할로 1조 3,808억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1심과 2심 판결이 이렇게 갈린 이유는 재벌가의 이혼인 만큼 위자료 1억 원은 너무 적어서 20억 원 정도는 돼야 된다. 물론 부자라고 해서 정신적 고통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일반적인 부부가 불륜으로 이혼할 때 위자료가 5천만 원 정도까지도 인정될 수 있는 요즘 추세에 비춰봤을 때 재벌가가 이혼하는데 위자료 1억 원은 너무 적다고 생각해서 20억 원이 인정된 겁니다. 핵심은 재산분할이 엄청나게 차이가 났다는 거예요. 1심에서 인정된 재산분할은 최 회장이 노관장한테 얼마 정도만 주면 된다고 했어요? 665억 원입니다. 최 회장 전체 재산에 비하면 적은 금액입니다. 노관장의 기여도가 그 정도밖에 안 됐다고 본 거죠. 그런데 노관장은 훨씬 더 큰 금액의 재산분할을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했는데 원래 옛날부터 SK가 이렇게 큰 회사가 아니었죠. 선경이라고 해가지고 기름 파는 뭐 기름집이었다 하는 정도로 이런 큰 회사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최 회장이 노관장이랑 결혼하면서 노태우 전 대통령 딸이잖아요. 선경이 당시 군사정부 노태우 정부의 엄청난 지원을 받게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지원 중의 핵심은 노태우의 비자금 300억 원 정도가 당시 선경의 회장이던 최 회장의 아버지 선대회장 최종현 회장에게 흘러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 선경이 세계적인 대기업 SK로 크는 밑바탕이 된다라고 노관장 측에서 주장을 했던 거예요. 우리 친정아버지가 시아버지 지원해줘서 네가 그만큼 잘 살게 된 거 아니냐, 친정아버지 지원을 인정해줘라 라고 했고 2심에서는 사실상 이게 인정이 된 거예요. 비자금이라는 게 뭐예요? 불법적인 자금이에요. 즉 노태우 전 대통령이 불법적으로 자금을 축적을 해서 그 불법적인 자금을 사돈인 최종현 회장에게 줬는데 우리 민법은 불법 원인 급여는 법원에서 판단해주지 않도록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둘이서 도둑질을 했어요. 10억 원을 도둑질을 했어요. 5억 원씩 나눠 가지기로 했는데 도둑 A가 이 10억 원을 혼자 다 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B가 A한테 만약에 나 도둑질한 돈 5억 원 나눠 가지기로 했으니까 이 5억 원 달라라고 청구를 해도 우리 민법은 이런 불법적인 돈에는 관여하지 않는다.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배되는 법률행위에 대해서는 법이 조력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저는 합당한 판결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최 회장이 조강지처를 버리고 불륜관계에 빠졌다가 동거녀라고 지칭하면서 이혼이 확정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공개적으로 결혼생활과 유사한 생활을 이어나가는 것은 노관장 입장에서는 참기 어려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정신적인 고통은 위자료로 산정해주면 충분한 거예요. 통상 5천만 원 정도 인정되는 위자료가 재벌가의 이혼이라고 20억 원이나 인정이 됐어요. 이번 대법원 판결도 20억 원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1심과 유사한 정도 아니면은 1심보다 조금 늘어난 정도의 금액에서 재산분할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중앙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